네, 노후고민상담소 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고령화 시대에 대비한 노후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우리 성선아 기자의 멋진 로봇 연기, 그리고 샤우팅 연기, 신경질 연기에, <laughs> 아, 오늘은 왔다장보리 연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laughs> 아, 지난주 <laughs> 저의 그왔다장보리 연기가 굉장히 큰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정에오셨어요 네. 주세요. 네. <laughs> 참 좋아해요. 정상하기 전에. 이 시간을 은근히 좀 즐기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50대 노후 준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분이 네. 50대인 네. 것 같습니다. 네. 은퇴를 앞둔 50대입니다. 그동안 먹고 사는 게 바빠서 네. 주택 이외에는 노후 준비를 네. 못 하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 부동산은 지금 살고 있는 일산의 3억짜리 아파트가 한 채. 투자 명목으로. 아, 서울 은평구에 네. 오피스텔 2호실 정도, 두개 정도 갖고 있습니다. 시세는 오피스텔 한 채당 1억 2천 정도 되고요. 네. 두 채니까 2억 4천 정도 됩니다. 오피스텔을 팔고 일산 집을 주택연금으로 돌리고 싶은데, 그것 때문에 가족회의를 했어요. 근데 답이 안 나옵니다. 아네? 아니, 지금 잘하고 있는데 건들지 말자고, 뭐, 너뭐 어쩌고, 어째? 어쩌? 다 필요 없어! <laughs> 보셨죠? 한톤 연기도 아니고 두톤 연기. 아니 하다 갑자기 화를 내는 이런 연기. 아니 여보, 우리가 앞으로 40살. 아 40살은 더 살아야 되는데 은퇴하면 돈이 끊어지잖아. 어? 퇴직연금 있죠. 금빈연금 있죠. 오피스텔에서 매달 80만 원 수입 있지. 응. 뭐가 걱정이에요 당신은? 아니 그걸 다 합쳐봤자 200만 원 간단간단한데 어? 그걸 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 200만 원이 적은 돈인가요? 아, 좀 문제는 될수 있겠네요, 네. 오, 이런 반전 연기. 전혀 대본에도 없는 연기하고 있어요. 예, 그럼 연기하세요, 빨리. 네. 아, 당신 말대로 하면, 후에 문제는 없는 건가요? 우리 100살까지 산다면? 아, 잘 모르겠는데. 한번 물어볼까? 제가 세운 계획대로 한다면, 100살까지 사는데 문제가 없을까요? 네. 오피스텔을 처분한다면, 노통장 안녕하십니까? 에서 말한, 일시납 연금 해도 될까요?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No. 어 질문이 상당히 예리하게 여러 개 나오셨습니다. 이 집은 네. 오피스텔 1억 2천 그 80만 원씩 나오는 걸 이제 그걸 거부하고 1억 2천 두 대를 2억 2억 4천을 팔고 네. 그 다음에 주택 연금으로 일산 집을 돌리고 싶다. 네. 네, 이렇게 얘기하신 건데요. 네. 네. 자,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영웅 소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부동산 비중이 사실은 지금 되게 높습니다. 어 물론 이제 오피스텔 두 채는 이제 현금 흐름이 쭉 주는 이제 수익 성 자산이니까 좀 다른 개념일 수는 있는데요. 음. 그 노후에 제일 필요한 것이 사실은 유동자금입니다. 네. 유동성이 필요하거든요. 젊을 때는 근로소득이라고 꾸준하게 들어오는 자기가 일을 해서 버는 소득이 네. 있는데 네. 나이 들어서는 그게 없기 때문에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가지고 있는 건 부동산이고 네. 그래서 이그 부동산을 어디 떼내서 조금 조금 떼내서 팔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노후에는 반드시 유동자금이 필요한데 유동자금이 거의 없다는 것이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어. 그, 지금 살고 있는 주택을 주택연금으로 받는다는 것은 참 좋으신 생각 같습니다. 지금 200만 원에다가 그걸 주택연금으로 받으면 한 70만 네. 원 정도 더해지니까 270만 네. 원 정도 됩니다. 그 정도 네. 같으면 어느 정도 기본은 까시지 않습니까? 네. 물론 이제 거기서 이제 오피스텔을 하나 팔면 은 40만 원이 확 줄어드니까 네. 230만 원 정도 되는데 차라리 오피스텔을 한채 정도는 좀 처분을 해서 그 중에 저 일정 반 정도는 예를 들어 어 종신연금으로 해서 하고 음. 반 정도는 이렇게 좀 유동성으로 아. 가지고 계신 게 유동성이라는 뭐. 게 일단은 현금을 확보해 놓라 으이말씀이 그렇습니다. 이런 예 예. 예. 네. 뭐 나중에 해지할 수도 있고. 음. 그러네 이제 상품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비시스스를빨 장... 파는 것좀 너무 아깝지 않을까요 뭐두채 가지고 계시니까 자기 음. 그 모든 자산을 부동산에 다 노출시킨다는 것도 음. 이것도 음. 너무 위험하죠 음. 뭐 부동산 가격이 뭐 어떻게 될지 음. 모르지, 모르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우리 정선아 기자 부동산 전문 기자로서 이게 네. 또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전문가들한테 묻기 전에 먼저 한번 물어봐 드리겠습니다 지금 막 <laughs> 말하고 싶어서 귀가 막 쪼끔 쪼 움직이시는데 멍석 지금 쫙깔아드렸어요얘기하시 <laughs> 네. 사실, 일단 현금 흐름이 나오고 있는 오피스텔 두 채를 매각한다는 게 있어서 저는 사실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반대하고. 네. 왜냐하면 오피스 투자를 해서 가지고 계시고 지금 이게 한 채에 만약에 80만 원 정도 현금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러한 그러니까 어, 채에 40씩 나오는 거죠. 40씩 나온다고 네. 하더라도 수익률이 이게 <laughs> 절대로 낮은 수익률이 아니거든요. 어, 그래요? 네. 만약에 대출이 없는 상태에서 여기 대출이 있어서 뭐 월세가 한 10만 원, 20만 원 정도 나온다. 그럼 굉장히 낮다. 다고 할수 있겠지만 음. 그리고 사실 오피스텔 1월 판다고 하더라도 이걸 다시 투자했을 때이 정도 월세 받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어, 네. 그래서요? 제 생각에는 그냥 이 오피스텔은 그냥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나. 네. 어. 현금이 나오는 부동산은 쉽게 팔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이제 본인 생각 다 얘기하셨고요. <laughs> 속 시원하시니까. 자 이제 아, 고종기 세무사님, 아, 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오피스텔을 보유하느냐에 따라 보유하느냐. 매도하느냐에 따라 지금 세금이 많이 달라지는데, 보유할 아때 지금 신경 써야 될 세금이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아네 어, 개나 신경 써야 돼요? 재산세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네. 그다음에 종합소득세랑 네. 종합부동산세가 있는데, 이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저, 지금 임대를 하고 있는지, 주택으로 임대하고 있는지 그 정보는 나와있지가 않아서, 그렇죠. 이두 가지를 다 알려드려야 될것 같은데, 네. 먼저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재산세가 나오지만, 그 주택용으로 해서 오피스텔을 임대했을 경우에는 뭐 감면이나 뭐 그런 혜택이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네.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에는 업무용으로 하는 경우에는 만약 내가 취득했을 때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대신에 계속 이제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가 있는 거예요 매해 어. 내 주택으로 만약에 오피스텔 임대했다면. 부가가치세 환급을못 받는데 내가 면세 사업자이기 때문에 부가세 납세 의무는 없는 거고요. 어, 어느 게더 유리합니까? 근데 이럴 경우에는 사실 주택이 더유리하죠 그거는 네. 이제 그때 환급은 못 받지만 그런 차이점이 조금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업무용으로 하느냐 주거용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 부가세. 의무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지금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업무용으로 할 때는 무조건 내 다른 종합소득이랑 신고를 합산해서 신고를 해야 되고 만약 주택으로 한다면 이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일단 소득을 합산해서 신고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임대했을 때 그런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음. 이 부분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국가에서도 뭐 확정일자 같은 이런 자료를 많이 수집을 해서 음. 이제 과세를 하려고 하니까 어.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 쓰셔야 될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공수지가 예, 6억에 네. 해당은 아직은 안 돼서 네. 이 부분은 신경을 쓰진 않아도 되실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세금 관련된 분야 부분도 많이 있으니까 네. 이런 부분도 많이 챙, 시고 이게 신경을 쓰셔야 될것 같고 네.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주거용으로 네. 오피스텔 임대하시는 분들이 그동안 뭐 월세 소득에 대해서 신고를 안 하셨던 분들 음. 앞으로 이제 그런 거 이제 신고를 안 했다가 만약에 나중에 그게 확인이 되면 가산세까지 네. 이제 납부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 거구나. 근데 임대사업자를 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를 내서 하면 되는데 <laughs> 네. 그동안은 그걸 안 하고 음... 그냥 내가 주거하는 것처럼 해서 신고를 안 하신 분들이 아, 꽤 많으셨거든요. 탈세 가능성이 높는 네, 그렇게 말씀하셨네요. 많이 있었는데 네. 그 부분을 이제 국가에서도 음... 그냥 보고 있진 않겠다. 아, 이런 네. 입장이니까. 맞아. 이런 그런 어떤 그게 있으면서 그 집값이 뚝 떨어졌죠. 부동산 시장이 붙고요. <laughs> 네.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객 세무사님의 얘기를 좀 정리해보면, 네. 그냥 이거다 저거다 생각하기 싫으면 파는 게 낫겠다. <laughs> 그럴 수 있어. 그건 아, 아니다. 네. 한채 정도는 파는 게 좋겠다. 어, 이런 식으로 파는 게좋겠다 김경록 수장님장님좀 유도하시는데요? 두 채를 갖고 있으면 너무 세금 때문에 어려워. <laughs> 네. 네. 한채 정도는 파는 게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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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박사분 전무관님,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일시납으로 연금을 말씀하셨었고 이 방송에서도 제가 여러 번 일시납 연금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증검다리식으로 연금을 좀 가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시납이면은 지금 오피스텔 두 채를 팔아서 뭐 2억을 일시납을 넣는 게 아니라 말씀했던 대로 오피스텔을 보유하면서 한 채에 40만 원 씩에 80만 원 정도의 월세가 나오니까. 이분이 한150 정도의 여유자금으로 저축할 수 있다고 라 했잖아요. 네? 이 돈을 만약에 다 저축한다고 하면 은 1년에 1800 정도의 돈이 보입니다. 150만 원에 1년이면 1800이죠. 1년에 한 번씩 일신압을 가입하는 겁니다. 음. 그럼 1800만 원 가입하면 그 다음 연도에 1800 생기면 가입했던 일신압 상품에 넣어주고 그 다음 연도에도 또 넣어 주게 되면은 원래 가입했던 돈의 두 배수 정도는 추가 납입을 할수 있는 거니까. 네. 3년에 한 번씩 월세 받아서 일시납 연금을 가입하는 정도라면 증검다리식으로 일시납 연금을 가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분이 만약에 이런 방법으로 해서 한 10년 동안. 어~ 금융자산을 마련한다 대략 한5 정도 수익률을 생각한다라면은 (3억) 정도의 연금 재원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부동산 (3억) 정도의 금융자산이 한 (3억) 정도가 되는 거죠 저는 꼭좀 말씀드리는데 노후 정말 은퇴기 때는 부동산 비중을 한50% 정도 가져가고, 금융자산 비중을 50% 정도 절반으로 가져가자. 우리나라 통계청, 아까 자료에도 나왔었지만, 네, 그렇죠. 보통이 70%가 넘거든요. 근데 음. 이 70%라는 거는 빌딩 부자들까지 다 포함을 했을 때 비중입니다. 음. 보통 분들이 지금 부동산 하나 있으면서 현금 5천만 원, 1억 갖고 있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면, 10년 뒤에 정말 은퇴기가 됐을 때, 부동산과 금융자산의 비중이 5대5로 나눠질 수 있게끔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네. 말씀드리겠고, 아. 3억 정도의 연금이 있을 때, 한 달에 1억에 한 40만원 나오거든요. 한 120만원 정도의 기본적인 연금은 나오니까, 국민연금 받고, 퇴진연금 받게 된다면, 노후생활의 기본 틀이 될것 같습니다. 네, 우리 전문가님들의 주옥 같은 우리 컨설팅으로. 네, 정말 멋지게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이체를 계속 보유하는 분은 어안 계셨어요? 네. 네. <laughs>